시간이 지금 보면 대략 오전 12시 44분이네요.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거는 저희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현재 지금 제가 그 대학 강의를 하고 있는데, 강의를 하고 있는 지금 학교가 지금 가천대학교거든요. 강의를 하고 있는 일상을 한번 찍어보게 됐습니다. 지금 이 시간까지 뭘 하고 있냐면, 제가 지금 요 강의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지금 제가 그린 자료거든요. 잘 그렸나요? 이제 수업 준비 같은 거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 강의 준비한 거를 다 마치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일 어떤 생활을 하는지 제가 좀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exit doors are on your left.
가천대학교 메디컬 캠퍼스로 가실 승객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비가 오는데 생각보다 춥진 않네요. 안녕하세요. 내셨는데 배에다가 숨을 그러니까 배에다 힘을 주면 숨을 더 내쉴 수 있잖아요. 그죠? 우리 그때 그 active expiration을 배웠죠. 그때 복부에 힘을 주면 숨을 더 내쉴 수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expiratory인데 숨을 여기서 여기까지 안정시에서 더 내쉴 수 있는 expiratory죠.
좀 나와도 괜찮아요? <laughs> 고마워요. <laughs> 나오는데 혹시 좀 네, 불편한 게 있으면 예, 얘기해 주시고. 네, 강의 잠깐 하다가 끌 거예요. 예. 일상 좀 찍느라서. <laughs> 갑자기 그래서 무슨 역할을 하냐면 온도와 습도를 조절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바로 conducting zone이에요. Conducting zone이라고 부릅니다. 그죠? 그러면 자, 여기는 사실 가스 교환이 일어나지가 않는 곳이고 그 밑은 다 가스가 교환이 된다고 해요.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도 공기 한번 들이마실 때 마신 오늘 이렇게 네, 하루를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목요일은 항상 이렇게 갔다 오면 <laughs> 녹초가 돼요. 네. 저도 이제 배가 고파서 밥을 먹고 이제 오늘 하루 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